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자, 지금 골드, 어, 시황은, 음, 어제 제가 예상했죠. 우행보할 가능성이 많다. 아, 뭐 거의 예, 빨랫줄 횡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골드는 그 횡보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 실버는 오히려 어제가 어, 대비해서 소폭 상승했는데 실버 역시도 거의 횡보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시장은, 어, 계속 상승하고 난 이후에 어제 달러가 또 뭐 상승에 올라오면서, 어, 지금 횡보장이 됐는데, 오늘은 또 달러가 빠지는 그림이 좀 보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폭 상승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를 먼저 점검을 하고 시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아, 골드 국제시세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삼천육백사십일 불 오십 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칠십만 구천 원, 팔 때가 육십만 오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일억 팔천구백만 구천 원, 일억 팔천구백만 구천 원, 일억 팔천구백만이다. 곧 뭐 일억 구천만 원까지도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 근데 그게 언제까지냐? 아, 제가 볼 때는 구월 십칠일까지. 거기까지는 이 상태를 유지하거나 소폭 상승할 가능성도 있지만, 그 이후에는, 어, 방향성을 나중에 설명 좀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국제시세가 사십일 불 십구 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팔천팔십 원, 팔 때가 육천사백삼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이백삼십만 천 원, 이백삼십만 천 원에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뚜렷하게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지금 어, 뭐, 음, 저쪽, 저쪽, 저쪽 하방은 뭐 사십 불 오십 센트부터 그 상방은, 어, 사십일 불 오십 센트, 거의 뭐 사십 불 오십 센트, 사십일 불 오십 센트 그 사이에 박스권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이, 진행되고 있고, <clears throat> 역시 골드도 지금 현재, 어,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삼천육백 불대에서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되느냐, 뭐 이 부분입니다. 십칠일까지는 뭐 이런 <clears throat> 분위기로 가겠지만 아마 십육, 십육, 십칠일 정도부터는 등락이 좀 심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십 년물 국제 수익률이 사 점 공사구, 어제보다 소폭 내렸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어, 지금 현재 어, 구십칠 점 사삼오입니다. 어제 오전과 거의 비슷해요. 어제 구십칠 점 사팔칠이었거든요. 아침에 급격하게 떨어져서 구십칠 점 사삼공인데 어쨌든 뭐 이런 어제 등락이 있어서 우행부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골드는 잘 버텨냈고 어, 빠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약간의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 환율이 천삼백팔십육 원, 어제다 팔십팔 원인데 한 이 원 정도 내렸습니다. 자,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는 어제 육십삼 불 십 센트인데 육십삼 불 육십칠 센트. 러시아가 음, 지금 폴란드 쪽에 에, 지금 드론을 보냈죠. 뭐 상당수 물론 그 우크라이나와 그 뭐 접경 지역인데 어쨌든 어, 폴란드 그 지금 영내로 들어와서 격추를 시켜서 그 잔해를 수거하는 그런 게 뉴스 나왔죠. 즉 대외적인 여건이 상당히 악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또 중동에도 시끌시끌하죠. 예. 뭐 중동 부분은 워낙 지금 도깨비 같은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이 대외적인 여건에서는 골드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가고, 가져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정책적인 부분도 지금 구월 십칠, 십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결과가 나오면 십팔 일 새벽 세 시죠. 어, 우리 나라 시간으로. 미국은 십칠 일이겠죠. 어, 금리에 관련된 부분이 이제 발표가 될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러시아 드론이 폴란드 국경으로 침투를 했기 때문에 어, 국제 유가가 소폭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골드, 아, 이, 지금 이제 비트는 어, 상승하고 나서 어, 조정하고 좀 상승받고, 상승받고 나서 지금 거의 횡보장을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천, 아, 십일만 삼천구백, 꼭 십일만 사천 불대 전후로 지금 등락인데 십일만 사천 불을 어, 뚫으면 뭐 조금 상승할 여지는 있다. 그 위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 저항선을 뚫어냈기 때문에 에, 뭐 십일만 오천 불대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회원가입 많이 하셔가지고 매일 아침에 시황이 분석된, 분석된 시황을 보고서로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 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 했죠. 피피아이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된다라고 시장에 영향을 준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예상보다 잘 나왔어요. 어, 예상보다 하회, 즉 영 점 일 퍼센트가 어, 적게 나왔습니다. 적게 나왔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이 오히려 예상보다 적게 나왔으니까 좋은 현상이죠. 예상보다 하회했다 이렇게 발표가 됐기 때문에 시장은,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이 어제는 뭐 상당히 이 보합 내지는 우행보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미 증시는 좀 혼조죠. 어쨌든 어, 어제 팔월달 피피아이 지수, 즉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오니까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바로 트럼프 형님이 인플레이는 없다. 어, 파월이 니 금리 크게 내려야 된다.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 퍼센트냐, 영 점 이오는 뭐 백 퍼센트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영 점 오 퍼센트로 하느냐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느냐, 뭐 이게 예, 포인트다. 만약에 영 점 오 퍼센트를 금리 인하를 했다 그러면 어, 이 골드가 거의 삼천칠백 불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인도가 이제 어쨌든 뭐 지금 무역 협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타결 가능성이 있다 이랬는데, 하여튼 그 미국이 어, 인도를 엄청나게 지금 구애를 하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인도하고 중국 못 건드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고, 혈맹인 우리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는 너무 너무 차별적인 이런 부분이 예, 협상이 있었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삼백 명의 억류대가 출발했는지 안 했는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뉴스는 출발했다 그러고, 거기에 뭐 트럼프 원래 어제 출발하기로 돼 있었는데 어, 트럼프 형님이 말렸는 것 같아요. 이야기가 그렇게 나옵니다. 아, 너 가지 말고 기술자 너들 가지 말고 여기서 그대로 있으면서 공장도 건설하고, 아, 우리 그 미국에 있는 그 얼라들 좀 기술 좀 가르쳐 주라. 어, 지금 가지 마라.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그랬는데 우리 근로자들이 아, 씨발 질렸다. 어, 나 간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아요. 한 사람만 잔류를 한다고 했다 합니다.
그분은 제가 볼 때는 거기에 그, 이, 이, 저 뭐죠, 그, 어, 저 출장 정식 그, 어, 이, 이 뭐 엘지나 여기서 총괄하는 분 내지는 뭐 그런 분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나머지는 막 이것저것 싫다, 그냥 나는 우리 고향으로 간다, 우리나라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제 만약에 너가 오면 그냥 아무 상관없이 바로 통과시켜 줄게 이렇게 꼬셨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루 정도가 더 연기가 되는 이런 부분이었고, 하여튼 뭐 협상은 잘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한국 정부가 침묵을 했죠. 뭐 언론에서는 뭐 대통령이 전화를 해야 되고 가야 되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대통령은 최고 결정자이기 때문에 이 외교에서는 그렇게 나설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침묵이 금이다라는 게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미국의 제하나 뭐 이 정치권이나 또 특히 어 이 지금 공장이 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조지아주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비판이 심한 내용이고, 그 공장이 완성되면 취업 인원이 한 만 명 정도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조지아주가 쑥대밭이 되는 거죠. 뭐 만 명이 그 공장 주변에 근무를 하게 되면 그 거기에 쓰는 돈부터 시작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완전히 조지아주가 지금 이제 뭐 핵폭탄을 맞은 그런 꼴이 되어버렸다. 하여튼 특히 이제 그 조지아주 같은 경우 선거에서는 민주당이 이겼다가 공화당이 있었다 캐스팅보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 핫한 곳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인도도 어, 뭐 트럼프 형님 전화해도 전화 안 받아버리고 어, 이제 완전히 속이 타가지고 이리저리 해가지고 협상은 뭐 잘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최대한 인도는 받아내려 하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 러시아의 석유를 안 받느냐 계속 받고 있고, 예, 그런 상황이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자, 멕시코가 중국에 있는 아시아산 자동차 관세가 오십 퍼센트를 부과를 하겠다. 예. 멕시코도 이제 뭐 생산 라인이 있죠. 생산 라인이 있는데 워낙 이제 중국의 자동차가 막 덤핑을 때리니까 관세를 오십 퍼센트 물리겠다. 뭐 삼천만 원 파던 게 이제 사천오백만 원에 팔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오겠죠. 그래서 아마 미국이 이제 이 관세가 정리가 되고 나면 전 세계에 이런 부분이 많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뭐 좀 안타깝습니다. 이 그 트럼프 형님이 자유무역주의를 완전히 토사구팽시키면서 이제 전 세계가 자유무역이 아니라 보호무역지로 돌아가는 이런 부분으로 간다. 결국은 우리 한국은 수출해가 먹고 사는, 이 두뇌를 먹고 사는 우리 한국인데 뭐 참 오히려 안 좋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그 결과적으로 어, 기술도 이제 초격차 기술로 더 이제 심혈을 기울이고 어, 전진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아, 마지막으로 칠월, 아, 구월 십칠일, 십팔일 새벽 세 시죠. 금리 인하를 하고 난 이후에 골드 실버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양방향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다. 자, 일단 첫 번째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일 차적으로는 상승할 겁니다. 그거는 뭐, 어, 불보듯 빤한 현실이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 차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상승은 당연한 부분이 첫 번째. 두 번째가 지금 이제 금리 인하를 시사한 게 잭슨홀 미팅 팔월 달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에, 연준의 금리 정책 기조가 바뀐 거죠. 에, 인플레이션에서 고용시장 쪽으로 바뀌었는데, 그러면서 어, 금리 인하를 구월 달에 예, 할 가능성이 많아졌죠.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선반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계속 지금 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골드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부터가 그 선반영이 일어났습니다. 팔월, 어, 잭슨홀 미팅이 팔월 이십 며칠이었죠. 여기서부터 고점을 뚫은 게 결과적으로는 저항선을 뚫은 게 그 잭슨홀 미팅 이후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는 금리 인하를 선반영한 구간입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천삼백 불의 이, 이 박스권 그 이상은 상당히 거품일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하게 되면 이게 이 구간이 선반영이 됐는데 이 박스권을 어느 정도 형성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두텁게 이 정도의 형성을 하지 않은 이상은 어, 상승, 일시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빠질 가능성이 많다. 뭔 얘기냐? 어, 이미 선반영된 이, 이 부분이 반영됐기 때문에 에, 상승을 일 차적인 금리가 상승한 이후에 에, 조정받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박스권 형성이 얼마나 두텁게 만들어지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시장이 선반영되고 난 이후에 항상 뉴스에 팔아라. 그래서 일 차 금리 인하를 하고 나면 어, 하루 정도 상승했다가 바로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이 세 가지 관점에서 모두가 판단해 보시고, 또 뭐 대외적인 여건도 있고 또 지금 정책적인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시장의 상황마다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을 포인트를 잡고 시황을 체크하고 분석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아홉 시 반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수가 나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에프오엠씨 회의 앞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기 때문에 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대체적으로 예상은 조금 상승했을 가능성이 있다. 왜? 관세 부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팔월 구일부터 관세가 발효가 됐기 때문에 팔월 달에 소비자 물가는 상당히 영향을 받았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죠. 자, 그래서 뭐 첫 달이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을 수도 있다, 이럴 수도 있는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어, 팔월 구일부터 이제 물건 들어오는 게, 미국으로 들어오는 게 관세가 다 부과됐으니 그게 아직까지 시장이 풀린 것도 있고 안 풀린 것도 있고 뭐 이런 내용이니까 어, 그 영향을 분명히 받기는 받을 겁니다. 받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팔월 구월 달이 이제 백 퍼센트의 어떤, 어, 관세가 영향을 주는 시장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어, 나오는 부분은 시장에 분명히 영향을 줄 겁니다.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홉 시 반에 인베스트, 오늘 저녁 아홉 시 반이죠. 인베스트 닷컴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서, 어, 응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뭐, 어, 이제 조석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선선해졌습니다. 낮에는 뭐 삼십 도, 삼십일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에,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해지기 때문에 역시 뭐 계절은 소리 없이 예, 다가오고 지나간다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한 주, 오늘 목요일 딱 중간이죠. 어, 잘 응대하셔서 모두 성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골드실버 시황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